오늘 서핑 영상 리뷰 주제는 The Perfect Surf Stance입니다. 서프 스케이트보드로 서핑 자세를 바로잡는 방법에 대한 이야기인데, 일단 서프 스케이트보드를 타야 하는 이유, 꼭 타야 되는 건 아니지만 타면 좋다. 서핑은 실제로 그 파도 위에서 라이딩하는 시간이 평균 10초 안팎이라고 보면, 만약에 파도가 초당 5m를 가면은 한 50m 정도 라이딩해 줍니다. 앞으로 갔을 때, 사이드를 했을 때는 100m, 150m까지 갈 수도 있는 거예요. 그 라이딩을 하면서 실제로 그 서핑 스탠스 자세를 잡는 거는 상당한 시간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아주 좋은 서핑 스팟에 사는 사람들은 늘상 라이딩이 일상이기 때문에 대부분 서핑 자세가 아주 좋아요. 하지만 서핑 스팟이 그렇게 파도가 항상 잘 들어오는 곳이 아니라면 좋은 자세를 갖기 위한 라이딩을 충분히 할 수는 없다. 하지만 서프 스케이트보드를 사용하면 한 번에 10분, 20분 이상 지속적으로 탈 수 있습니다. 이건 어떤 걸 의미하냐면 서프 스케이트보드를 10분을 탔다 그러면은 총 1분에 60초니까 600초를 탄 거예요. 그러면은 60번 서핑한 자세의 효과가 나온다. 물론 이제 파도에서 탔을 때는 더 좋은 효과가 있겠지만 그만큼 서프 스케이트보드를 타면서 서핑 자세를 잡을 수 있는 확률이 높다. 실제로 타보면 그렇습니다. 그랬을 때 이제 서핑 자세를 서프 스케이트보드를 탈 때 어떻게 자세를 취하면 좋은가? 우선 스탠스는 뒷발은 보드의 수직, 앞발은 약 45도 각도의 기본적인 어떤 스탠스를 갖게 됩니다. 어깨 넓이로 발 간격을 벌리게 되는데 카버보드나 서프스케이트보드 자체가 길지가 않아요. 그래서 결국에는 어깨 넓이 정도의 스탠스밖에 나오진 않습니다. 시선을 앞으로 향해 멀리 보고 고개 돌리는 것이 아니라 몸 전체 방향이 돌아가야 됩니다. 그리고 서프 스케이트보드 연습을 할 때 좌우로 움직이는 것도 중요하지만 서핑을 할 때 속도를 내기 위해서는 컴프레션 개념도 중요합니다. 컴프레션이라는 건 압축을 얘기하는데 우리가 그 압축을 수평 형태로 해서 좌우로 압축하는 의미가 없어요. 앞뒤로 압축을 해야만 이게 영수철처럼 튕겨져 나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무릎을 굽혀서 자세를 낮추고 뒷무릎이 앞무릎을 향하도록 접는 방식.
자, 뒷무릎이 앞무릎에 거의 닿을 정도까지 앞무릎도 좀 숙이면서 그렇게 해서 용수철처럼 눌렀다 펴졌다 눌렀다 펴졌다를 반복을 하면 컴프레션에 의해서 속도가 납니다. 시선은 정면으로 유지하고 마치 육상 선수가 스타트하거나 달리기 할 때처럼 가게 됩니다. 이런 자세를 취해서 가면은 속도를 훨씬 빠르게 낼 수 있다. 서핑은 속도가 관건이다. 속도가 났을 때 속도를 제어하면서 퍼포먼스를 쉽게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속도가 안 난 상태에서는 퍼포먼스를 해도 실패할 확률이 높습니다. 서프스케이트를 활용한 실전 훈련은 올바른 자세를 유지한 채로 주행 반복을 한다. 컴프레션. 컴프레션이라는 건 압축의인데 압축을 하면서 속도를 유지 또는 증가를 시도한다. 속도 조절을 통한 side running, carving, up and down 연습도 가능하다. 어떤 점을 의식하며 타야 하나요? 상체 시선과 하체 압력 분배. 항상 시선은 내가 가고자 하는 방향 주변 살피는 거, 그 다음에 하체 압력은 언제든지 내가 속도를 낼 수 있는 모멘텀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 앞으로 튀어나가듯이 몸 전체를 회전한다. ballpark에서 연습을 하게 되면 가짜 파도를 타게 됩니다. 그럼 가짜 파도를 타게 되면은 일종의 백사이드든 frontside든 up and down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럼 up and down을 할 때 방향을 틀어가는 것 자체가 이제는 단순히 그냥 앞만 보고 컴프레션을 하는 게 아니라 내가 가고자 하는 곳을 보는데 이 시선이 돌아갈 때 그냥 고개만 이렇게 돌리는 게 아니라 몸 전체가 다 돌아가는, 몸 전체를 회전하게 되면은 훨씬 더 유리하게 된 거죠. 가짜 파도, ballpark를 활용한 상황 대응 훈련, 보조 훈련. 밸런스 보드 역시도 요즘에 밸런스 보드로 조금 이제 연습을 하게 되는데 거의 barreling까지 갈 수 있는 그 자세로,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무릎을 밸런스 보드에 완전히 내리고 앞을 보고 스타팅 자세까지 취할 수 있는 정도의 밸런스 보드 훈련을 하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서프스케이트는 실제 지면에서의 이동 감각, 밸런스 보드는 정적인 근력 중심 훈련, 서로 보완적인 관계를 갖는다. 자, 서프 스케이트보드는 안정성은 있어요. 바퀴가 4개니까. 하지만 안정성은 있지만 조금 불안하다. 그러니까 자세를 낮출 수밖에 없다. 그것이 바로 서핑 자세다. 밸런스 보드는 안정성은 없습니다. 몸의 코어를 이용해서 자세를 잡아야 돼요. 밸런스라는 그 자체를 보면은 우리가 일단은 균형을 잡는다라는 거는 실질적으로 보면은 균형이라는 거는 어떤 그 좌우의 힘을 얘기하지만 좌우의 힘을 조절하는 그 순간 그것을 유지하려고 하는 능력, 밸런스를 유지하려고 하는 능력이 바로 코어다. 그 밸런스를 유지하는 능력은 힘의 어떤 균형에서 나오는 거기 때문에 그 유지 능력을 갖게 되면 코어가 형성이 됩니다. 서퍼 입장에서는 밸런스도 중요하지만 코어가 중요하다. 왜냐하면 파도와 하나가 되기 위한 어떤 뭐 싸운다고 보기는 좀 그렇고 내가 파도에 지지 않고 아니면은 파도에서 넘어지지 않고 그 탈 수 있는 밸런스를 유지하면서 탈 수 있는 것은 결국 코어의 힘이다. 어떤 코어의 힘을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파도를 재밌게 탈 수가 있다. 서프스케이트는 육지 위의 서핑 훈련소다. 지속적 반복 훈련이 가능하고 속도, 감각, 시선, 중심 이동을 자유롭게 훈련할 수 있다. 실제 파도 라이딩에서 퍼포먼스를 극대화하기 위한 최적의 도구가 서프스케이트보드다. 좋은 자세 없이는 속도가 안 나고 속도가 없이는 제대로 된 라이딩도 없다. 그 출발점은 바로 서프스케이트에서의 반복 훈련이다. 라고 AI가 얘기해 주는데 이 AI 콘텐츠는 간단하게 그 내가 이야기를 한 것을 기준으로 일단은 영상을 보고 영상에서 어떤 내용을 주로 다루고 있는지를 확인한 다음에 그 내용에 관련된 내용으로 이야기를 한 겁니다. 읽어보자면 이렇습니다. 서핑에서의 자세, 서프 스케이트보드를 타면서 서핑에서의 자세를 정확하게 만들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서프 스케이트보드를 타면 우선 장점은 지속성입니다. 서핑은 파도를 타면은 파도 세션이 끝나는 순간까지 약 평균 한 10초 안팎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서프 스케이트보드는 길게는 10분, 20분 계속 할 수 있기 때문에 서핑할 수 있는 자세로 계속해서 그 자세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거기에 서프 스케이트 코치가 설명해 주는 자세를 이용해서 컴프레션을 통해 가지고 속도를 낸다거나 뒷발을 사용해서 앞발을 굽히면서 뒷발 무릎을 앞무릎에 대는 형태의 컴프레션을 유지하고 시선은 마치 육상 선수가 앞을 보면서 달려가듯이 시선을 보고 자세를 낮은 자세를 취하면서 컴프레션을 하는 똑같은 서핑 자세가 나오는데 이 서핑 자세가 상당히 효율성 있는 서핑 자세가 됩니다. 왜냐하면 이 서핑을 보통 할 때 나쁜 자세를 하는 것은 보통 우리가 보드를 탄 상태에서 뒷발은 수직, 앞발은 45도 정도의 발을 스탠스 유지하고 어깨 넓이를 유지한 다음에 통상적으로 그 자세를 취하고 앞을 봤을 때 고개만 머리만 돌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리고 기본 자세는 그대로 유지가 되는데 그 자세에서 전체적으로 내가 앞으로 나가듯이 뛰어나가듯이 자세를 돌리려면 마치 육상선수가 달리기를 하는 자세처럼 됩니다. 자세가 왜 중요하냐면 서핑은 속도가 관건입니다. 속도를 얼마큼 내느냐에 따라서 퍼포먼스와 사이드 러닝 다양한 기술을 구사할 수 있고 또 속도를 줄이거나 빠르게 하거나 하는 기술적인 내용을 이용해서 10초 안팎이라 하더라도 초보자가 10초 초당 5m를 지나면 50m 가는 라이딩을 초보자가 했다고 하면 아주 프로 서퍼라든지 이런 사람들은 그 3배에 가까운, 다시 말해서 대략적으로 150m까지도 갈 수 있는, 100m까지도 갈 수 있는 라이딩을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 라이딩 거리가 왜 중요하냐면 라이딩 거리는 결국에 그 서퍼가 가지고 있는 속도와 퍼포먼스 모든 걸 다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중요한 요소다. 그리고 아주 급하고 빠른 파도에서의 그런 적응에서 서핑을 하려면은 순간적인 스피드를 내야 그 파도를 타고 그 다음에 그 파도에서 빠져나오는 그런 훈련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충분히 그 트레이닝을 해야 훈련을 해야 된다는, 물론 이런 그 밸런스 보드로도 이 연습을 같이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여러 가지 자세를 활용을 하면 볼파크 같은 경우에는 up and down이 가능하기 때문에 실제 가짜 파도를 타면서 그 연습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넓은 공터에서 라이딩 위주 연습할 수가 있고 다음에 볼파크에서 가짜 파도를 타고 연습을 할 수 있기 때문에 훨씬 더 훈련 효용성 있게 서핑에서 스탠스를 가져올 수 있다라고 봅니다. 이렇게 그 음성 쓰기를 해서 음성 쓰기한 내용을 가지고서 AI로 이제 컨텐츠를 만든 겁니다. 오늘 영상 리뷰는 여기까지.